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꾸는 상품권 카드깡에 대해 알아보런데요. 상품권 카드깡이란 무엇인지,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상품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현금이 급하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상품권 카드깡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상품권 카드깡은 상품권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과정이에요. 이 방법이 왜 필요한지, 어떻게 활용되는지부터 시작해볼게요. 먼저 상품권 카드깡이 무엇인지부터 살펴볼까요? 상품권 카드깡은 간단히 말해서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. 이는 특히 상품권을 직접 사용할 수 없거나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에 매우 유용하죠. 이 방법의 큰 특징은 바로 편리성과 즉시성입니다. 상품권을 판매하거나 교환하는 과정 없이 바로 현금을 얻을 수 있죠. 하지만 모든 상품권이 현금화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이 점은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. 상품권 카드깡을 활용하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유효기간 내에 상품권을 사용하는 것이죠. 또한 신뢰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통해야 합니다. 각 업체마다 상품권의 종류나 금액에 따른 수수료가 다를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잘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. 상품권 카드깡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르고 편리하게 현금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하지만 단점으로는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. 수수료는 상품권의 가치를 감소시킬 수 있으니 이를 잘 고려해야 합니다. 그럼 상품권 카드깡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우선 현금화 업체를 찾아 상품권의 종류와 금액을 확인해야 합니다. 그 후 업체와 현금화 계약을 체결하고 상품권을 제공하면 업체는 이를 현금으로 전환해줍니다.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업체마다 다르므로 여러 업체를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상품권 카드깡을 현금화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현금화 업체 선택. 먼저 상품권을 현금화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해야 합니다. 인터넷 검색을 통해 여러 업체를 비교하고 리뷰나 평가를 확인해 보세요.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업체의 신뢰성입니다. 상품권 정보 확인. 선택한 업체의 상품권의 종류와 금액을 알려주어야 합니다. 이때 상품권의 유효기간도 확인해야 합니다. 현금화 수수료 확인. 업체는 상품권 정보를 확인한 후 현금화 수수료를 알려줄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수수료는 상품권 금액의 일정 비율로 책정되며 업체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현금화 진행 수수료를 확인하고 동의하면 상품권을 업체에 제공하고 현금화를 진행합니다. 일반적으로 현금화는 계좌 이체, 현장 지급 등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 현금 수령. 마지막으로 현금화된 금액을 수령합니다. 이때 수령한 금액이 약속된 금액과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
상품권 카드깡은 합법적인 방법을 통해 진행되어야 하며 불법적인 방법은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상품권 카드깡을 진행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불법적인 현금화 방법은 피해야 합니다. 상품권 카드깡은 항상 합법적인 방법으로 진행되어야 하며 불법 행위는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상품권의 유효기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유효기간이 지난 상품권은 현금화할 수 없습니다. 세 번째로 수수료와 환율을 주의 깊게 확인하셔야 합니다. 수수료가 높을수록 현금화된 금액이 줄어들 수 있으니 여러 업체를 비교하며 가장 합리적인 수수료를 제공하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업체의 평판과 리뷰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상품권 카드깡을 진행할 수 있는지 검토해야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상품권 카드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상품권 카드깡을 활용할 때는 항상 주의사항을 잘 지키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쉽고 빠른 비상금 대출 만능 티켓입니다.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는데요. 그럴 때 대출을 받자니 까다로운 심사와 한도 때문에 금방 돈을 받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빌리자니 관계가 멀어질 것 같아 걱정이셨을 텐데요. 이제 걱정은 그만. 비상금 대출 업체 만능 티켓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현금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만능 티켓은 소액결제 한도, 신용카드 한도, 정보이용료 한도, 상품권 매매 매입을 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. 만능 티켓에서 어떻게 현금화가 진행되는지 과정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신용카드, 소액결제, 정보이용료 중 결제수단을 선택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일정 수수료를 제외하고 모바일 상품권을 즉시 매입하여 오 분 내로 송금드리는 방식입니다. 재방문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, 삼만 명 이상이 이용 중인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. 저희 만능티켓은 오 년 이상 최고 매입률, 빠른 거래, 안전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만능티켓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친절한 상담사가 상시 대기 중이며
전화 상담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의 전화번호 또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검색하여 카카오톡 상담 요청도 가능합니다.
검색창에 만능티켓을 검색하여 자세한 사항을 확인해 보세요.